카클립.
아, 다 뒤졌다.
호호 호호호.
이마 잘 닦, 닦아놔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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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총알
어, 으, 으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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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맞아봐야 되니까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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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.
씨발, 돼지가 있는데? 우와!
오호호
음,
우와!
오호호 오호호.
오.
라운드 세 개 뜨고 목숨 네 개.
이거 진짜 개못생겼다.
자, 여기서 벅샷 룰렛 해본 사람이 몇이지?
란돈이요.
일단 나.
아이템 효과를 거의 다 모르겠네.
두 개는 아는데 두 개는 모르겠다. 담배랑 아드레날린은 알겠어.
삼, 사.
와, 란돈이 형 진짜 못생겼다.
<laughs>
로드호그인데 로드호그? 자기한테
아, 씨발.
<laughs>
그치, 러시안 룰렛은 이 맛이지. 이게 뭐지?
미친, 말도 안 되는 확률. 야, 이게, 이게 말이 돼?
뭔지 몰라.
타라라, 타라라따.
원래 러시안 룰렛은 쏘고 보는 거야.
아!
어우.
오케이.
어, 씨발.
<laughs>
오케이.
야, 여보세요?
이따위로 나오는 거야. <laughs>
형 전화도 하는 거야?
어, 나 근데 잘못, 나 못 봤어. 뭐, 뭐라고 하셨지?
<laughs>
어, 이런 싸가지 없는.
뭐? <laughs> 어, 아니었어요?
음.
이거 반반 치킨이야, 반반 치킨.
음, 반반 치킨이야, 반반 치킨.
오케이.
어?
어?
<laughs>
어? 갑자기?
어?
갑자기? 갑자기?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오케이.
야야, 진정해, 진정해.
어, 왜, 왜 날 쳐다봐? 왜 날 쳐다봐?
야야야야야야.
왜 날 쳐다봐? 씨발. 쳐다보지
야, 왜
그, 그, 규혁,
마.
날 쳐다봐, 왜 날 쳐다봐.
규혁아, 우리 친하잖아. 규혁아, 우리 친하자. 야, 규혁아, 우리 친하잖아.
아, 내가 컴퓨터를 싹 엎어버리고 처음 깐 게 롤이랑 발로란트랑 배그 깔았어요. 아, 나 배그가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? 나 어제까지 못했어. 왜냐? 컴퓨터에 있는 영상들을 다 외장하드에 옮겼어야 됐어가지고 방송용 이번엔 지스타 왜 안 올려줌? 올려준다며! 아니, 그 본계에다 올릴 생각을 하고 방송용으로 올릴 생각을 안 했어. <laughs> 다 먹었다. 아, 이거 너네 들었나? 얘기를 하다가 한 네 시쯤에 란돈형이랑 꽁돌형이랑 둘이서 이제 둘이 얘기하길래 이제 우리 치울 거 다 치우고 들어갔단 말이야. 그 약간 현실판 아오니 하는 거 마냥 거실에서 쿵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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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혁아! 규혁아! 어디 갔어? 일어나! 규혁아! 나와봐! 와, 그거 듣는데 무서워가지고 <laughs> 대답 안 하고 대답 안 하고 안 돼! 자야 돼. 여기서 나가버리면 나 여섯 시까지 잠 못 자. <laughs> 그러, 그러고 잤어요. 작가인 실화 바탕으로 제작되었고 과장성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.
지스타에 왔다. <laughs> 아는 지인과 함께 자님하여 밥 어서 오고 사람이 굉장히 많다. 레알 많다고 했잖아요. 이때까지만 해도 난감했다. 하, 저 많은 사람들 중에 크루원들을 대체 어떻게 찾지 싶기 때문에. 그리고 한 분이 앉아 계셨다. 그럴싸한데? 그런데 뭔가 유사한 분이 보여서 혹시나 싶은 마음으로 관찰하고 지켜봤지만 우리 출발도 안 했는데 크크. 헐, 다, 닮았는데 뻘짓했네. 김칫국 지린다. 레알로 크크. 디스코드 서버 채팅을 통해 아직 출발을 안 한 상태라는 걸 알아차리고 괜한 사람에게 소리쳐서 인사할 뻔했다. 죄송합니다. 사람 착각했습니다. 이리저리 먼저 들어가서 구경하고 놀다 보니 크루원들이 가까운 제일 전시장에 계신다는 소식에 재빨리 찾아갔죠. 어. 빨리 간 덕에 란곰교육 보고 사인도 받고 선물도 잘 전달하고 인사하고 보는 짧지만 강렬한 만남을 좋다 못해 흥분해서 기절할 뻔했죠. 오늘의 최고 업적은 가장 먼저 사인 만나고 첫 오프라인 사인을 받았다 이 말이야. 완전 로키비기데이! 집 조심히 들어가시고 푹 쉬세요. 아참! 그리고 모바일 방송 키는 법 얼른 찾아서 방문해주세요. 완벽하지 않아도 알아듣고 볼 정도로 그냥 가차 말 플리즈. 하지만 안 켰죠? <laughs> 하지만 안 켰죠? 전화 왜 하셨어요?
규혁아, 너 그 팝송 중에 왜 힙이거든?
네.
왜 힙인데 따다 따다 하는 노래 알아?
<laughs> 뭐예요?
아니 진짜로 내가 사람들한테 다, 다 물어보고 다니는데 아무도 모른대. 나 너무 억울해. 이게 그 팝송인데 빠바바바 따다 따다 하는 게 있어. 근데 그 가사도 기억이 안 나고 제목도 기억이 안 나. 나 진짜 미치겠어. 아 진짜 모르는 거지?
어, 너무 웃겨.
아 답답해. 아 기다려봐. 아, 찾고 올게.
옵치나 발로? 옵치 클래식 하면 재밌을 듯. 어, 오버워치 할까? 근데 다운받아야 돼. 기다려. <laughs> 뭐, 딴 사람이네. 뭐야? 내가 저런 소리를 했었어? 하면 재밌을 듯. 어, 오버워치 할까?
저런 기다려면 삼십육만 년도 기다리지. 크크 누나.
다운받아야 돼. 기다려. 누구야, 씨. 개 징그러워. 으! 저런 목소리 난 기억이 없는데, 내가. 너네 그거 알아? 나 이거 찾아봐. 타잔. 이게 사람이 말이지. 사람이 줄을 타려면 줄을 잡아야 된단 말이야? 근데 타잔은 얘를 잡아야 돼가지고 두 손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그럼 줄을 잡을 손이 없어. 그래서 얘는 엉덩이로 갔다가 이렇게 줄을 잡은 거야. 어때? 항문 <laughs> 불타겠다고? 엉덩이 힘이 레전드인 거야. 겨드랑이로 할 수도 있다고? 아이, 아니야. 엉덩이로 잡은 거야, 이거.
짜잔. 필터 바꿨지롱. 어때? 괜찮죠? <laughs> 괜찮죠? 짱이죠, 짱이죠. 이게 여러분들 어떤 게 있냐면 비도 오게 할 수도 있고요. 보이세요? 짜, 이제 번쩍번쩍. 짜잔. 그 다음에 이제 찰칵찰칵도 됩니다. <laughs> 이거는 cam moving? Cam moving인데 이러고 있다가 요렇게도 됐다가 요렇게도 됐다가 오! 짜잔! <laughs> 오! 짜잔! 원래 이거 필터 전 거 보여줄까? 필터 끈 거? 필터 끄면은 요렇게 돼 있다. <laughs> 필터 끈 게 이거야. 생각보다 많이 차이 나지? 이게 혈변 이쁘죠? 끝이에요. 헤이, 자 안녕하세요. 지금 영상은 다 끝났고요. 여기 여기 보이는 거 요거 다음 영상인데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눌러서 봐봐요. 다 재밌으니까. 무조건 하나는 누르셔요. 진짜 나 화내기 전에 진짜 하나는 눌러야 돼 진짜로.